서석대. 서석대 왔습니다. 정상 저기 지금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, 황금들녘 저기 보시면 저쪽에 담양 쪽에 황금들녘 보시면 광주 시내가 깔끔하게 보이네요. 오늘 쾌청하니 미세먼지 없고
탑이 엄청 컸었는데.
잘 보이네요. 서석대입니다. 서석대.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산행객들이 많이 왔습니다. 서석대에서 이정표 서석대 표지판에서 사진 찍으려고 줄을 엄청 서갖고 있네요. 자, 저기 인왕봉, 최근에 개봉했던 인왕봉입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해주신 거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